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등기 현장에 나왔고요. 이 현장은 한 개동 열네 개 층 스물여섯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온 현장 인기가 너무 많아서 잔여 세대가 남았습니다. 잔여 세대 특가를 하고 있고요. 삼억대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워낙에 대형 평수입니다. 거실이 보이시는 것처럼 사 미터에 육박하는데 삼억대고요. 가전도 풀옵션입니다. 이렇게나 좋은 집을 삼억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오늘 보실 집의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 드레스룸 하나까지 있는 아주 완벽한 구조이고요. 다시 설명드리지만은 삼억대입니다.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시고 꼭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지 설명드리면은 일 호선 부천역과 칠 호선 신중동역을 이용하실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변에 심곡초등학교 이렇게 인접해 있고요. 공원이 주변에 워낙 많아서 건강 챙기거나 애완동물 산책하기에도 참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삼억대 아주 대형 사이즈 아파트 등기의 현장, 바로 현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우측에 보시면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는 선반 시공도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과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타일 마감되어 있고 줄눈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벽면 보시면은 템바보드 시공에 일괄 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중문은 여닫이로 해가지고 아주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에 왔습니다. 거실 사이즈 삼 미터 구십입니다. 거의 사 미터 육박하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라인 등이 아주 눈에 띕니다. 거실에서 주방 끝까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 오른쪽 벽면부터 보시면은 실크 벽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소파 놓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소파가 별로 안 이쁘네요. 좀 이쁜 걸로 놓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뒤쪽에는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고층으로 올라가면 막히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물론 막히지는 않았고요. 조금 더 튀어있는 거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쪽 보시면은 아트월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티비 좀 넓은 거, 아주 큰 거 놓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억대 거실인데 아주 넓고 만족스러운 거실인 것 같습니다.
창호는 케이씨씨인가요?
케이씨씨입니다. 자, 돌아서 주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자, 주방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삼억대 주방이라고요?
말이 안 되는데.
자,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요. 앞쪽에는 아일랜드 식탁 있습니다. 이렇게 단차 있어서 식사하실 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전자레인지 밥솥 공간까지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보시면 타일 색감 아주 이쁘고요. 조리 공간도 넉넉합니다. 상부장, 하부장도 아주 이쁘게 투톤으로 해놓으셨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조리기구는 하이브리드로 해놓으셨네요. 전기하고 가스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불편하시면 가스로 삼 구짜리 교체해 드리겠습니다. 자, 쭉 들어오시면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사각 싱크볼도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삼성 걸로 또 들어가 있네요. 우측 보시면은 냉장고 쓰리 도어짜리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도 무상 옵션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자, 옆쪽으로 이동해서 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 정사각형입니다. 삼천사백오십입니다. 양쪽 다 아주 넉넉한 사이즈고요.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에 이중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붙박이 설치하시고 침대 설치하시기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안에 특별한 공간이 있습니다. 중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서재 개념으로 이용하시거나 아니면 이쪽을 조그만하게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와, 그러네요.
열 수 있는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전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자, 대박 공간이었고요.
완벽하네요.
자, 옆쪽으로 이동해서 부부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부 욕실 타일 투톤으로 해서 포인트까지 주셨고요. 모서리 선반 두 개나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도 아주 넉넉하고요. 거울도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에 줄눈까지 들어가서 청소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완벽한 부부 욕실입니다.
오, 백 점짜리네요.
자, 백 점이고요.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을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자, 메인 욕실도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거울로 칸막이 해 놓으셨고요. 안쪽에 여기도 포인트 색감의 타일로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샤워하실 때 불편함 전혀 못 느끼실 것 같고요. 바깥으로 나오면 공간이 더 좋습니다. 벽체 선반이 있고요. 슬라이드 장까지 있고 따스한 톤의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청소건까지 있는 완벽한 욕실이었고요. 옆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이천오백, 이쪽으로 삼천삼백 사이즈입니다. 한쪽이 열한 자나 나옵니다.
오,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 포인트 벽지까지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는 드레스룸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네, 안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그러네요.
자, 실외기 들어가 있고요.
워시타워? 네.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여기 안쪽 공간에다가 수도 전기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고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오, 어, 그러네요.
알차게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싹 다 몰아 넣어야 되겠네요.
어, 맞습니다. 자, 건너편에 있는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천구백, 이천육백 사이즈입니다. 엘이디 등 실크 벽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녀 방으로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쪽이 정사각형에 가깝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시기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고요. 자, 이쪽에는 수도가 따로 없습니다. 말 그대로 다용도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잔진 같은 거 아니면 아이 옷을 이쪽에 수납장을 하셔서 보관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겠죠.
음, 그냥 완전 창고 형식이네요.
창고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심곡동 그리고 부천 내에서 삼억대 풀옵션 그리고 아주 널찍한 집을 계획 중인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 자녀 두 세대 남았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의를 주세요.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는 신나는하우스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